오늘 운동은 오버헤드 프레스, 스쿼트 그리고 이두를 했습니다. 오버헤드 프레스는 오늘 쉬어가는 느낌으로 가져갔고, 스쿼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처음으로 하이 바 스쿼트로는 처음으로 200으로 5번을 했습니다. 이것 같은 경우에는 슬리브도 인저를 꼈고, 그리고 벨트 같은 경우도 안 끼다가 리프팅 벨트를 차서 그런 차이점 때문에 더 이렇게 200으로 5번까지 된 거라고 생각하긴 하는데, 그래도 현재 이런 장비를 착용하고 앉았을 때 몸의 흔들림이라던가 자세의 안정성이 좋아서 제 생각으로는 이렇게 장비를 착용하고 올라가는 이런 무게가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, 앞으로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심히 잘 쌓도록 하겠습니다. 목표는 당연히 계속 올라가는 거고, 정확히 몇 킬로가 목표다라기보다 저는 그냥 항상 전보다 조금이라도 더 들 수 있게 노력하는 게 중요하다 생각해서, 그냥 지금 200으로 5개 했으니까 다음에는 205로 5개, 210으로 5개가 될 수 있도록 조심히 잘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싱글 세트가 됐던 3개가 됐던 5개가 됐든 조금씩 더 성장하는 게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일단 제가 오늘 200으로 5개, 올해 5번 하는 PR을 하고 나서 지금 이렇게 조금이라도 더 올라갈 수 있었던 그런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 영상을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처음에 미친 듯이 수직 성장을 합니다. 모든 사람들이 수행 능력이. 그 상태에서 그 다음을 깨기가 어렵고, 그 다음을 깨고 나서 또 그 다음을 깨기가 어려운데, 저 같은 경우 운동을 오래 해봐서 이 정도까지 올라온 거였는데, 그래서 여기서 다음 스텝 가는 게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저도 이렇게 운동 오래 했던 저도 꾸준하게 잘 쌓는다면 이렇게 조금이라도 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조금이라도 더 올라갈 수 있게 그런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안 되던 게 되는 게, 그냥 올라가면 재미가 없는데 안 되던 게 되게 되었을 때 그때가 정말 제일 재밌고 성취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남과 비교하는 게 아니라 나 스스로를 비교해야 합니다. 남과 비교하면은 결국에는 약물을 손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잘 올라가시면 되고, 일단 이렇게 어느 정도 계속 쌓으려면은 가장 중요한 게 자세의 객관화입니다. 흔들림 없이 힘이 세지 않는 자세를 만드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, 그 자세만 잘 자리 잡는다면 사실 올라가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자세가 객관화되면은 훈련만 무리하지 않고 적당하게 근육이 타격될 정도로 데미지를 주고, 다음에 회복하는 타이밍에 또 회복이 되었을 때, 초과 회복을 했을 때 다시 한번 타격을 하고, 이런 루틴만 내가 언제 회복되고 어느 정도 타격이 나한테 적당한지를 그냥 스스로 운동 경험을 통해서도 아셔도 되지만 제가 드리는 이런 팁들을 통해서도 아실 수 있는 거고, 이런 것들을 아시면서 쌓는다면 굉장히 빠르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자세의 객관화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 마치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보수볼 위에서 스쿼트를 한다고 생각을 하면은 10년 동안 하더라도 생각보다 어느 정도에선 더 올라가기 어려울 겁니다. 왜냐하면은 몸이 어쩔 수 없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세가 객관화가 안 되면 그런 상황 속에서 보수볼에서 스쿼트를 계속 연습하는 거와 같습니다. 그래서 어서 빨리 자세를 빨리 감을 잡으셔야 하고, 자세를 감 잡을 수 있도록 다른 보조 운동들, 변형 운동들을 넣어서 또 자세 연습을 하시면 굉장히 많은 효과를 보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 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저는 허리가 정말 안 좋습니다. 요즘도 운전을 오래 할 수 없고 앉아서 허리에 뭔가 대지 않으면 제대로 앉아 있을 수가 없는 상태인데도 이렇게 스쿼트를 할 수 있는 이유가, 이렇게 했을 때 허리가 안정감이 좋고 그리고 허리를 신경 안 쓸 수 있다 라는 걸 깨달아서 그렇습니다. 스쿼트에 있어서 저는 과감하게 그냥 중심 유지해서 다 앉을 수 있어야 되는, 앉을 수 있는 자세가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, 허리가 신경을 쓰게 되면, 허리를 신경 쓰면서 앉게 되면 절대 그렇게 앉을 수 없습니다. 허리를 다칠까봐 허리에 힘을 주게 되면 허리에 또 모든 무게가 허리 쪽으로 쏠리게 되고 더더욱 허리를 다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허리를 신경 쓰지 않고서 그대로 다 앉을 수 있는 이런 패턴, 자세를 깨우치셔야 하는데, 그런 부분에 대해서 도움이 되는 운동 중에 하나가 저는 루마니안 데드리프트와 그리고 스쿼트를 하기 전에 이 엉덩이 주변을 활성화시키는 이런 보조 운동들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일단 이런 부분은 또 제가 추가로 쇼츠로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가장 중요한 거, 올라가기 위해선 자세를 객관화해라. 자세를 항상 어느 정도 똑같게 가장 힘을 효율적으로 낼 수 있는 자세를 찾아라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운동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좋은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